네, 재밌는 경제방송 와글와글 안녕하세요. 김보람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코스피가 십오 포인트 정도 오르면서 이천백사십 선 중반에서 마무리가 됐고요. 코스닥은 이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오백 선 다시 되찾았습니다. 자, 오늘 장에서는 기계주가 하반기 실적 기대감에 강세를 보였는데요. 기관 쪽에서 매수했고요. 자동차 부품주들도 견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관련주들이 상승했지만 그 상승폭은 두드러지지는 않는 수준이었는데요. 자, 다음 주에는 더위를 식혀줄 만한 시원한 서머 랠리를 기대해보면서 보람이의 와글와글 지금부터 사 부 함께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네, 사 부에서는요, 전문가들의 관심 종목들 모두 정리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벤트의 당첨자도 공개합니다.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 샘플러스 홈페이지 안으로 들어오셔서 와글와글 게시판을 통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종목 와글와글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장의 관심 종목을 확인해 봐야 할 텐데요. 굿모닝 대박 예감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현대상사의 매력이 지금은 상대적으로 높아진 시점이 아닌가라고 보여집니다. 어, 차트 간단하게 살펴보겠는데요. 삼만 삼천 원권역에서 어, 지난 삼, 사월 횡보하다가 시장과 함께 하락한 이후에 시장보다 지금 먼저 올라오고 있는 어, 이런 모습들을 보여나가고 있는데요. 어, 지금 저희조가 삼만 오천 원인데 어, 매수가는 삼만 사천오백 원, 손절가는 삼만 삼천 원, 어, 목표가는 사만 사천 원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림산업 같은 경우에도 역시 뭐 기존의 흐름이 상당히 강합니다. 하지만은 이제 최근에 이런 종목들의 흐름이 강한 것은 사실이지만, 사실이지만은 약간의 부담감이 있는 것은 뭐냐면은 주가가 그동안 상승세를 꽤 오래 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꺾어져 버릴 경우에 상당히 좀, 어, 약세를 많이 타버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은 어쨌든 매수가 강하기 때문에 금방 이탈이 나올 가능성은 적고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면은 손절 가격만 정확하게 지켜주시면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막상 투자자들이 그 가격대면은 깨, 깨면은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막상 그 가격이 오면은 또 망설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지금은 원칙적으로 대응을 가시는 게 나중을 위해서 훨씬 낫다는 거 같이 말씀 좀 드리고요. 시장이 조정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굉장히 긍정적인 상태라서 아, 돌파를 한다면은 신고가보다는 아, 물론 아직까지 십사만 원 정도의 저항이 한번 있습니다만은 신고가 돌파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매수가는 약 십삼만 원 정도로 지금 좀 눌림목을 줄 때 공략을 한번 해보는 걸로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우선 전고점인 십삼만 칠천 원 정도 보고 있고요. 손절 기준가는 십이만 원 정도로 예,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씨 이 분기 말에 그 피이티 필름 이만 톤 증설로 인해서 하반기 물량 증, 증가 효과가 좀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브이에이와 불소필름의 실적이 상당히 가시화되는 부분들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 분기 영업이익 같은 경우가 전분기 대비해서 한 삼십칠 퍼센트 증가한 한 육백오십칠억 정도로 추정되기 때문에 이 분기 실적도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세와 상당히 좋았고 그 이후에 조정을 받았습니다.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을 하는데 이제 이런 종목들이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전 고점을 넘어서느냐 넘어서지 못했느냐. 그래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전 고점을 넘어섰다가 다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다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만 육십 이동평균선에 대한 지금 견조한 지지를 잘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도라면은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권역대에 들어왔다라고 보여지고요. 매수가는 육만 육천 원 정도에서 분할적인 접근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는 일단은 칠만 이천 원 정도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절가는 시장 상황에 상당히 좀 크게 변동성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 한 육만 이천오백 원이 종가상으로 이탈됐을 때는 손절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산텔레콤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어, 제이동통신사 관련해서 와이브로 관련 테마주입니다. 그래서 와이브로 장비 업체고요. 그래서 와이브로 뭐 이동통신 중계기류 그리고 브이디에스엘 같은 통신 장비를 어, 생산하고 판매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이기 때문에 차트로 넘어가서 조금 설명을 어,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로 넘어가서 한번 본다면 최근에 변동성이 상당히 확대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자신 없으신 분들은 접근하는 것 좀 자제하시면 좋겠고요. 어, 이틀 동안 그 상한가 흐름이 나오고 난 뒤에 지금 현재 어, 이틀 정도 조정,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왔는데 긍정적인 부분은 어, 전일 같은 경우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오일선을 지지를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테마가 형성이 되지 않더라도 눌림목으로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구간이고요. 그래서 어, 반등이 한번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매수가를 조금 디테일하게, 매수가를 이천칠백오십 원에서 이천팔백오십 원 정도, 이백사십일 선인 이천팔백오십 원 정도 한번 설정해 드리고요. 그리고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육백오십 원에 좀 설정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어, 매수가 대비 한 오 퍼센트 정도 예상이 되는 삼천 원. 그래서 삼천 원 이상 가격을 준다면은, 어, 짧게 단기 수익 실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먼저 굿모닝 대박예감의 관심 종목 확인해봤습니다. 이젠 이 종목들의 대응 전략 정리해볼까요? 화면 보시죠. 네, 오늘 굿모닝 대박예감의 관심 종목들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장중 흐름도 좋았기 때문에 이 종목들의 수익도 굉장히 좋았는데요. 한번 종목들의 대응 전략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면 보시죠. 네, 먼저 교보증권 상암지점의 김학현 차장은 현대상사 들고 오셨습니다. 오늘도 최고가 경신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높은 성장성이 부각됩니다. 하지만 주가는 아직 저평가된 상태다 하셨는데요. 목표가는 사만 사천 원 설정하셨고요. 샘플러스 최병곤 전문위원은 대림산업 들고 오셨습니다. 예, 얼마 전에 조정장세, 최근에 조정장 속에서도 흐름이 좋았기 때문에 신고가 돌파까지 기대해봅니다. 목표가는 십삼만 칠천 원이네요. 굿피플 인베스트 김성남 대표 에스케이씨 들고 오셨죠. 이 분기 실적이 좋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고점 돌파 이후 조정을 살짝 받고 있는 지금을 매수 포인트로 잡아본다면 육만 육천 원에서 분할 접근하시고요. 목표가는 칠만 이천 원이 적정하겠습니다. 우리투자증권의 정태근 전문가 기산텔레콤 단기 종목으로 들고 오셨는데요. 장중에 삼천백 원까지 오르면서 십 퍼센트 급등하면서 목표가 도달한 종목입니다.
이어서 동양종금증권 김진홍 연구원, 오늘은 두 종목 들고 오셨는데요. 장마가 지속되고 있고요. 중국에서의 기름 유출, 일본에서의 방사성 물질 등으로 해양 오염도 심각해지면서 수산물 가격이 급등하고 있죠. 이에 따라 수산주 추천해 주셨습니다. 사조산업과 동원산업인데요. 동원산업이 변동성이 조금 작기 때문에 안정성을 요구하시는 분들이라면 동원산업을 더 매수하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까지 남겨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굿모닝 대박예감 관심 종목 만나봤습니다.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되 그래도 투자하기 전에는요. 한 번 더 냉철한 판단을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 브이씨알 만나보겠습니다. 오늘장 금요일장에 뜨거운 종목 확인해봐야겠죠. 종목 토크 베스트 파이브에서 확인하시죠.
우진셀렉스 같은 경우에도 역시 실적이 받쳐주면서 이천십일 년도에 아직까지는 저평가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진셀렉스는 플라스틱 사출기를 만드는 성형하는 업체로서 현재 엠에스 엘트론을 제치면서 이 등으로 어깨 부양을 하고 있고, 정방산업이 호황이면서 우진셀렉스 같은 경우는 더욱이 더 좋게 상황의 흐름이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더라도 현재 꾸준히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으며, 어, 목표가는 칠천 원, 손절가는, 어, 단기적으로 오천 원 정도를 제시해두고 있습니다. 오천 원을 짧게 제시한 이유는 코스닥 업체이기 때문에, 어, 낙폭을 할 경우에 과대 낙폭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천 원 정도로 좀 짧게 보시고, 어, 길게 장기적으로는 칠천 원까지 목표 수익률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상승 이후에 다시 한번 재차 상승 기조는 이어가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장 같은 경우 영 점 오 퍼센트대의 상승 흐름, 뭐 비교적 강한, 강하지는 못한 흐름, 흐름을 좀 보이고 있지만은 그래도 투자가 심리가 호조가 되고 시장에서 다시 한번 관심을 받았다는 점에서는 상승 탄력은 조금 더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성수기 도래에 대한, 성수기 도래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시점 작용을 하고 있고, 그러한 성수기 이후에 실적에 대한 부진에 대한 우려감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호텔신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는 유효하겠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에 대한 그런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너무 높게 잡는 것보다는 조금은 짧게 저항권 돌파 이후에 재차 상승에 대한 그런 여력만 좀 남겨둔다 생각한다면은 목표가는 한 삼만 천 원 라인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손절 라인 같은 경우 역시 급등에 따른 그러한 물량 부담이 분명히 존재하는 만큼 이 이만 칠천 원 라인 좀 짧게 제시를 하면서 이 가격대 이탈 시에는 조금은 손절 처리하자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지테크가 생소한 이유는 역시 코스닥 업체이다 보니까 어, 기존의 코스피들이 많이 상승하면서 뭐 코스닥 같은 게 소외된 현상이 많았는데 최근에는 코스닥의 투매, 아, 투심이 살아나기 때문에 어, 이제는 실적이 받쳐주는 코스닥 종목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차트를 보시게 되면 현재 큰 상승 후에 다시 하락하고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백 원 정도의 어, 손절가를 보시게 되고 어, 장기적으로는 사천 원을 보시게 되면 현대차가 많이 팔릴수록 일지테크 역시 어, 큰 상승을 할 수 있으므로 어, 분할 매수로 차분히 접근하는 것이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유가는 급락을 하고 금값은 계속적으로 상승 추세를 이어간다는 점, 상품 시장 가격에서도 조금은 변동성이 엇갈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유럽 재정 리스크에 대한 우려감이 계속적으로 남아있는 만큼 안전자산 선호 현상은 당분간 좀 지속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금값 역시 사상 최고가 경신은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고려아연을 비롯한 애경리메텍의 투자 심리는 더욱더 호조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려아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점 약 사십삼만 천 원 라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사십육만 원 라인까지는 무난하게 좀 그 상승 여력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만약에 이러한 금값 상승이 중장기적으로 이어진다면은 다시 한번 오십만 원대 라인까지도 터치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우선은 단기적으로 한 사십육만 원 목표가 라인 설정을 해보고 그때 가서 다시 한번 금값의 그런 가격 동향을 살펴보자라고 말씀드리겠고, 손절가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는 사십만 원대 전 저점에 대한 그러한, 그리고 고점에 대한 저항권이 어느 정도 겹쳐 있는 사십만 원대 이탈 시에는 조금 불안감이 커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 이탈하면은 손절 처리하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일 년도부터 나노플래시라든지 신규 사업에 대해서 매출이 증가될 예정이기 때문에 어, 이, 올해부터는 충분히 매출이 올라가고 영업이익도 달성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역시 횡보하고 있는 장세이기 때문에 어, 꾸준히 모아가면서 어, 장기적으로 목표가 이천 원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손절가는 천 원을 제시하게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만나본 뜨거운 종목 다섯 개의 순서 관련 뉴스의 순서일 뿐이니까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번엔 대응 전략 정리해 보겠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 네, 오늘은 김상균 전문가와 심기원 전문가 함께했죠. 먼저 피델릭스 살펴볼까요? 이 스마트폰용 모바일 디램 물량이 확대되면서 실적 개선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목표가와 손절가 체크해 보시고요. 다음은 고려아연입니다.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죠. 주가도 꾸준하게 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목표가는 사십육만 원이고요. 다음은 일지테크입니다. 실적이 살아나는 코스닥 자동차 부품주다 이렇게 소개해 주셨죠. 목표가는 사천 원이고요. 다음은 호텔신라입니다. 지난 수요일에 급등했고 또 성수기 도래 기대에 꾸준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실적 부진에 대한 우려가 해소됐고 단기적 상승 유효하겠다. 목표가는 삼만 천 원으로 설정하셨고요. 마지막은 우진세렉스입니다. 대표적 코스닥 실적주다 하셨는데요. 자동차부터 화장품에 이르기까지 플라스틱 수요가 급증하면서 실적이 기대되는 상황이지만 주가는 저평가돼 있다. 목표가는 칠천 원으로 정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뜨거운 종목들까지 모두 확인해봤습니다. 이 종목들의 대응 전략 참고하시되 그래도 냉철한 판단 한 번 더 하시는 건 필수입니다. 자, 이어지는 순서는요. 바로 우리, 그렇죠. 개미들의 큐와 그리고 오늘장 내일장에서도 많은 관심 종목들이 나왔는데요. 하지만 이 종목들의 대응 전략은 시간 관계상 모두 정리는 못해드리고요. 센티비 홈페이지 안으로 들어오시면 다시 보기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늘 많은 관심 종목들이 나왔고 실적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수익률도 굉장히 좋았는데요. 참고로 정태근 전문가의 기산텔레콤이 장중에 십 퍼센트 오르면서 수익률 목표가 도달했고요. 그리고 김학현 차장의 종목이었던 현대상사도 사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그리고 심기원 전문가의 관심 종목이었던 호텔신라도 오늘 큰 폭의 상승 보이면서 눈에 두드러지는 모습이었는데요. 이 종목 한번 추가 대응 전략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긴 심기원 전문가 전화 연결돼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흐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번 주까지의 흐름이 지난 유월에서 칠월까지의 낙폭을 모두 만회하고도 남았습니다. 호텔신라 추가 대응 전략 전해들어볼까요?
네, 우선은 지금 오늘 호텔신라 같은 경우에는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구백 원의 종가가 형성이 되었는데 삼만 원에 대한 그런 저항권을 좀 어느 정도 받는 것으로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앞서 말씀드렸던 목표가 삼만 천 원 라인까지는 뭐 무난하게 좀 도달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역시나 지금 시점 호텔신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내수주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지만 이 호텔신라에 대한 투자 심리는 그렇게 좋지 못했습니다. 하지만은 요, 요 단기간 내에 급격하게 투자 심리가 살아나는 좀 그런 모습을 보였고, 실적에 대한 기대감까지도 지금 높아지고 있는 것이 좀 사실입니다. 따라서 지금 시점 삼만 원 라인에 대한 저항은 어느 정도 단기 저항일 뿐 다시 한번 다음 주, 다음 주가 되면은 대세 상승의 좀 모습을 좀 보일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만약에 지금 시점 매수를 좀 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이 가격대 매수 물론 중장기적으로 좀 유효하지만은 한 이만 구천오백 원대까지 만약에 주 초반에 좀 내려오는 모습 보인다면 좀 강력하게 포트 비중 삼십 퍼센트 이내로는 지금 충분히 좀 담으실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고, 지금 만약에 수익 구간이신 분들은 한 삼만 천 원과 그리고 한 삼만 삼천 원 부분 사이에서는 분할 매도 관점에서 접근하시면서 조금은 어느 정도 단기 매매 성격인 그러한 좀 매매 전략을 취해보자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호텔신라 추가 대응 전략 들어봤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심기원 전문가와 전화 연결해봤고요. 이어서 전문가들이 유지 중인 포트폴리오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면 확인하시죠. 네, 먼저 최병권 전문위원의 포트폴리오입니다. 대림산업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한일유화와 휠라코리아, 락앤락을 편입하셨는데요. 대응 전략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정영훈 전문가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엔씨소프트 편입하셨는데요. 변동 내용이 있죠. 목표가를 상향 조정하셨습니다. 기존에 삼십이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으로 조정하셨고요. 한화와 유한양행 꾸준하게 보유하시는 종목이고요. 각각의 비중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김근호 전문가의 포트폴리오 확인해 볼게요. 호남석유, 기아차, 삼성중공업 세 종목이 담겨 있는데요. 호남석유와 기아차 모두 수익 거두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박성일 전문가의 포트폴리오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대차가 목표가 도달한 상태입니다. 씨제이 이엔엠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성우하이텍, 현대산업 담겨 있습니다.
다음은 신, 신은경 전문가의 포트폴리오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현대하이스코 수익 거두고 있고요. 영원무역 목표가 도달했기 때문에 목표가를 상향 조정하시는데요. 만 육천오백 원으로 상향 조정하셨습니다. 기업은행 담겨 있고요. 그리고 삼성물산까지 네 종목이 담겨 있는데요. 대응 전략 체크해 보시고 비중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기아차와 에스케이 들고 있는 신용훈 전문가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두 종목 대응 전략 변한 거 없고 그대로고요. 비중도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전문가들의 포트폴리오 모두 확인해봤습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계신데요. 그 가운데 오늘은 솔로몬 투자증권 정영훈 연구원 전화 연결해서 포트폴리오 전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엔씨소프트가 최고가 경신했습니다. 목표가도 상향 조정하셨고요. 그리고 한화, 유한양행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 포트폴리오 전략 한번 들어볼까요?
아, 네. 우선 뭐 종목이 현재 그 세 종목이 편입이 돼 있는 상황인데요.
네.
각각 이십 퍼센트씩 지금 육십 퍼센트 비중으로 지금 주식이 지금 편입돼 있는 상황입니다. 어, 각각 지금 차례대로 세 종목을 뭐 간단하게 언급을, 어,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네.
우선 뭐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어, 투자 포인트로서 그 우선 해외의 그 대형 제약사와의 좀 코프로모션을 통해, 통한 그 하반기 성장이 좀 지속될 것으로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 수준은 상당히 좀 과도한 저평가 국면에 있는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신약 및 그 신제품을 기반으로 앞으로 좀 저평가 매력이 좀 부각될 수 있을 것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좀 한화를 말씀드리겠는데요. 한화 같은 경우는 현재 뭐 무엇보다 그 태양광 산업의 본격화로 인해서 기업 가치가 상승을 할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어, 현재 뭐 신성장 동력이 가시화되면서 한화의 또 주가 저평가는 개-, 해소가 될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신성장 동력, 동력인 그 태양광과 바이오 산업이 좀 본격화가 되면서 기업 가치가 앞으로 좀 크게 좀 상승할 수 있을 거다, 뭐 이렇게 뭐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뭐 엔씨소프트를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어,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 매수가 대비해서 한 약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현재 수익이 나 있는 상황입니다. 어, 우선 뭐 매수를 하신 그 투자자분들께서는 어, 조금 더 수익을 좀 즐기시라는 뭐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어, 엔씨소프트의 경우에는 뭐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려서 단기적으로는 실적이 좋고, 어, 장기적으로는 성장 모멘텀이 좋다라고 뭐 간단히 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도 충분히 뭐 매수 가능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게 좀 바람직하지 않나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솔로몬 투자증권 정영훈 연구원의 포트폴리오 대응 전략 한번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솔로몬 투자증권 정영훈 연구원과 전화 연결해봤습니다.
네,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이었습니다. 출석 체크부터 시작해야겠죠. 신나는 음악 주세요. 자, 금요일에 누가 놀러 오셨을까요? 다른 날보다 더 많이 놀러 오셨던 것 같아요. 그 가운데 꾸준하게 놀러 오시는 김포세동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소나무 칠님도 들어오셨고요. 고맙습니다. 필명 임용고시 준비생님께서 글을 써주셨더라고요. 이번 주도 다 간대요. 유일한 취미가 소액 투자인데 최근 수익이 조금씩 나고 있어서 너무 좋아요. 자주는 아니지만 애청하고 있답니다. 라고 해주셨고요. 그리고 필명 말하지 않는 진실님께서는 코스피 종가 이천백사십육 점 팔이라고 응모해 주셨는데요. 곧바로 한번 이벤트 당첨자 넘어가 볼게요. 그 이유가 있는데요. 말하지 않는 진실님 거의 비슷하게 맞춰주셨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이천백사십오 점 이공 포인트에 마무리가 됐죠. 말하지 않는 진실님 자리를 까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뭐 전문가로 나오시거나 기대를 해봅니다. 이분께 그리고 임용고시 준비생 이 두 분께 저희가 선물 드리는데요. 행복한 부자 되시라고요. 행복한 부자 책을 보내드릴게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벤트 있었죠. 바로 퀴즈 이벤트였습니다. 금요일 퀴즈는 바로 이 문제였는데요. 조금 쉬웠을 것 같아요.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다. 앞으로 원자재 값이 상승하고 환율이 오를 것으로 예상된다면 이론상 외국인들이 취할 가능성이 높은 포지션은 무엇인가가 오늘의 문제였습니다. 정답은 이 번 매도였는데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 정답 또한 맞춰주셨습니다. 그 가운데 정답자는 소나무 칠님께 선물 드리는데요. 센티비에 출연하셨던 두 분의 전문가 정윤성, 신기원 전문가가 집필한 책입니다. 부자들이 말하지 않는 돈의 진실 책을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이 주말 동안 공부하실 퀴즈 공개해야 되겠죠. 바로 이 문제입니다. 문제를 읽어보도록 하죠. 부채 삼백억, 자기자본 백억을 가진 기업이 당기순이익 백억을 기록했다면 이 기업의 알오에이, 총 자본 이익률은 얼마인가가 오늘의 문제입니다. 보기도 네 개나 있는데요. 일 번 삼십오 퍼센트, 이 번 이십오 퍼센트, 삼 번 십 퍼센트, 사 번 사십 퍼센트입니다. 문제 다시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부채 삼백억, 자기자본 백억을 가진 기업이 당기순이익 백억을 기록했다면 이 기업의 알오에이, 총 자본 이익률은 얼마인가가 오늘의 문제입니다. 일 번 삼십오 퍼센트, 이 번 이십오 퍼센트, 삼 번 십 퍼센트, 사 번 사십 퍼센트인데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주말 동안 꾸준하게 공부하신 이후에 다음 주 월요일 오후 네 시까지 와글와글 게시판에 올려주세요. 네, 지금까지 퀴즈 공개 완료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시간 이후에 이어지는 센투자 플러스 대박 플러스도 채널 고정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더 상큼한 모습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뵐게요. 고맙습니다.